예, 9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자, 마감 방송 아주 기분 좋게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8월, 9월 달 정말 힘드셨잖아요. 정말 큰 이슈들 하나하나 잘 넘어가면서 자, 9월의 변화를 우리는 기대하고 몸을 좀 풀고 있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신고가를 아주 시원하게 잘 내고 있어요. 자, globally 신고가 랠리가 펼쳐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왜 이런 현상이 나오는지와 우리는 여유있게 막 급하게 안 해요. 다음 타이밍 들어오고 계속 키우는 순환매도 말씀드리면서 오늘 시장 체이싱을 같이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말 이제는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시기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박스 미장이지만 쏠려 있지만 계속 globally 자산 신고가 랠리에 편승하고 있는 미국 시장이고요. 근래 걱정시키고 있는 고용 침체, 연착륙된 걱정보다 여전히 AI 성장이 굳건하고 미국은 금리인하 기대가 여전히 있습니다. 자, 미국 성장이 AI 쪽에서 있다 없다 중국 이렇게 하는 것도 있었지만 AI chasm이 없다, AI chasm이 없다고 보면서 어제는 실적이 나왔던 오라클이 시간으로 25%에서 지금 30% 넘게 급등을 하고 있어요. 오늘 전반적으로 globally 반도체 종목들이 다 좋았던 그런데 편성을 시켜주고 있죠. 자, 우리나라 대세상승 불국장이 3개월 만에 돌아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봤던 큰 상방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3300이 넘어갔어요. 예, 넘어갔고 역사상 이제 신고가를 조금 남겨놓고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급하실 거 없습니다. 분명히 AI 확장에서 오늘도 반도체를 상당히 강하게 외국인과 함께 밀고 있는데 오늘 전력주, AI 전력주도 괜찮았어요. 오늘 바이오 쉬고 있대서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여기에서 또 좋은 기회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자, 박스 탈출하면서 제가 신고가 봤던 그 요인이 두 가지였죠. 우리나라 정책이 새롭게 잘 나와야 되고 수출 증가율이라든지 성장주, 돈을 벌 수 있는 쪽으로 집중하는 그런 흐름들이 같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보는 우리나라 컨트롤하는 외국인 수급을 본격적으로 한 번 더 분석해 드릴 거고 얼마나 보낼지에 대한 얘기도 그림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반대로 지금 단기로 좀 안 좋은 또 개인들은 역대급 순매도를 하고 있는 시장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오래 하신 분 아시겠지만 크고 클수록 빅수급일수록 신고가 만드는 게 가장 큰 시장 신호라 있어요. 신고가는 리스타트, 몸을 잘 푸셨으면 여전히 우리나라 장에 대해서 자신감 가지고 계세요. 오늘 제가 아껴뒀던 현금 같은 것도 절대 급하게 할 거 없습니다. 어디에 쓸지에 대한 내용을 파트 2에서 자세히 설명 좀 드려볼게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또 이제 9월, 10월 달 수익을 같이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달러 인덱스는 97.7, 10년물 장기금리는 어제보다 살짝 올랐어요. 미세하게 보는 면이 있는데 말씀드릴 거고, 유가는 63.2불. 자, 어제 제가 좀 본다는 이 고용 수치가 1년에 한 번 정도 있는데 이 수정치를 발표하는 날이었어요. 사실 수정치가 옛날에 그렇게 안 봤는데 요새는 공부를 많이 하시는가 많이 보시더라고요. 어쨌든 컨센 대비 대폭 하회했습니다. 여전히 미국 고용은 꺾인다. 고용은 꺾인다. 이건 거의 확고하게 봐야 되고, 자, 미국 경기가 둔화되는 가운데서도 여전히 증시는 좋죠.
뭐 제가 트럼프가 bubbling 만들고 비미국이나 유동성 상승 말씀드리고 있지만 증시가 globally 상승하죠. 근데 장기금리 어제보다 살짝 올랐어요. 장기금리는 성장을 반영한 데 있는데 분명히 미국 고용이 꺾인다고 얘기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올랐다는 얘기는 뭐냐면 AI 성장이나 다른 쪽이 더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예전 작년 8월처럼 경기 부러진다, 증시 더 떨어지는 샵 룰 이런 게 아니라 지금은 AI 플러스 그 증시 상승에 대한 그런 흐름이 더 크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금리나 파월 풋에 대한 시장 기대가 또 막 확 올라오고 있거든요. 물론 작은 변동이겠지만 제가 보는 뉘앙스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전히 겁내실 필요 없어요. 자, 지금 남아있는 CPI, PPI가 있습니다. 이번엔 PPI 먼저 나올 텐데, 자, 생산자 물가지수는 오늘 밤에 나와요. 자, 큰쌤을 적어놨잖아요. 큰쌤보다 살짝 높게 나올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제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관세 때문에 물가 영향을 받을 거거든요. 일시적으로 보는 데도 있지만 서서히 올해 하반기나 내년까지 볼 수 있는데, 물론 그 가운데서 경기 문제 있으면 트럼프가 또 약간 타코로 만들 수도 있어요. 어쨌든 우호적 관계에서 점진전 상방이기 때문에 단기 출렁거리더라도 추세상 너무 걱정하지 말자. 오늘 밤에 PPI. 자, 10월달과 12월달, 11월달 FOMC 없어요. 즉 9월달에는 이제 25p 하겠죠. 50bp를 보는 분도 계시겠는데 저는 그렇게 보진 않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10월달과 12월달 FOMC에서 연달아 금리를 내릴 거라고 보는 시장 기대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볼 때 살짝 과도하긴 해요. 근데 그건 안정화될 수 있으니까 등락되는 흐름 같이 보시죠. 자, 시간에 나왔던 오라클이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오라클은 제가 봤던 지표주기도 했고 미국에서 AI 성장을 키우는 트럼프의 스타게이트에 있는 일원이기도 해요. 오라클이 나온 이후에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거? <laughs> 같이 띄워놓긴 했는데 지금 신고가 나는 게 엄청나게 많이 나오면서 아주 미친 듯이 올라갔죠. <laughs> 장이 이렇게 안 좋으면 한 1, 20% 올라갈 게 30% 넘게 신고가도 시원하게 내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 들으면서 AI 케즘은 없다. 오라클이 AI 서버 인프라 만드는 데거든요. 그런 흐름이다 보니까 나스닥에서 이런 쏠리지만 계속 신고가 만드는 흐름, 빅테크 순환이랑 반도체 확장이 좋습니다. 자, 엔비디아도 이제 올랐죠. 예전처럼 추세 꺾이는 게 아니라 등락되는 과정에서 알파벳 또 신고가, 아마존, 메타, AMD 다 플러스 났습니다. 자, 우리가 보는 거는 뭐냐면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AI 케즘이 없기 때문에 반도체가 계속 올라가요. 자, 마이크론도 지금 그 신고가 도전하고 있고요. 한 개 볼 수 있는 거는 AI가 필요하면 확장이 된다 했잖아요. 반도체도 확장되지만 AI는 꼭 전력이 필요하다 보니까 미국의 전력주가 올랐고 우리나라에 또 간만에 그 조방 원전이잖아요. 전력주들이 올랐던 그런 내용들이 됐습니다.
자, 전체 글로벌로 다 올라오고 있지만 어쨌든 반도체 국가인 우리나라와 대만의 신고가 잘 내고 있고요. 일본에서도 소니나 키옥시아, 이거 그 뭐죠? 이쪽 반도체 관련 낸드 쪽인데 신고가 내면서 같이 흐름들을 만들어가고 있죠. 애플은 아이폰이 나왔는데 단기적으로 소산 68 정도로 살짝 빠졌습니다. 자, 항상 같이 챙겨보고 있는 미국의 헬스케어 XBI, IBB 플러스 났는데 어제 일라릴리도 1.6% 올라는 이유가 일라릴리에서 바이오도 AI 플랫폼을 만든다 했습니다. 제가 볼 때 확장이 더 될 수 있으면 AI 확장해서 바이오도 충분하게 수혜를 볼 수 있는 저는 섹터로 보고 있어요. 자, 8월달, 9월달 하락론을 갖고 있는 비관론자들이 조금 힘드신 시기이긴 한데 어쨌든 우리는 실전적인 시장 측면에서 계속 chasing을 하고 있었습니다. 악재들이 잘 거쳐지고 있고요. 자, 9월 17일 날 아직 남았습니다. 미리 걱정하지 마시는데 시장의 기대가 조금 저는 연달아 금리를 한다 이런 게 좀 과도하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미국이 그때 sell on할 수 있지만 미리 걱정하실 필요 없이 지금은 bubbling 즐기시면 됩니다. 자, 정책적으로 어쨌든 저는 타코 트럼프를 말씀드리고 있어요. 막 정책을 막 거칠게 써서 올 2월, 3월, 4월처럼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얘기 드렸던 미중 간의 우호관계를 정치적이든 뭐든 2019년에 데자뷰든 우호관계 흐름이 괜찮고, 어제 나왔던 얘기 또 새로운 게 뭐냐면 리사 쿡을 끌어내리라 했잖아요. 해임을 하려고 그랬는데 연방법원 판결이 났어요. 자, 리사 쿡 지금 해임한 거는 불법이야. 어쨌든 또 뭐 반대로 하겠죠. 트럼프 측에서. 그 전까지는 리사 쿡을 이사직에 다시 복귀시켜라, 유지를 시킨다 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트럼프의 막 거친 정책과 항상 똑같이 가지 않는다는 그런 흐름을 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주변에서도 여전히 트럼프 위주로 이렇게 제가 말할 때는 <laughs> 딸랑이들이 좀 많아요. 물론 꼼꼼하게 베센트가 정책을 정말 잘 쓰고 있는데 예전에 베센트가 주먹다짐을 일론 머스크라도 한 적이 있습니다. <laughs> 그랬는데 이번에도 연방주택금융청장이랑 주먹다짐 직전까지 갔대요. 왜? 트럼프를 욕했다는 거예요. <laughs> 베센트가 정말 충신인지 간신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같은 흐름 보면서 트럼프 마음대로 되진 않는다. 물론 지금은 아니겠지만 항상 부메랑과 함께 bubbling 같이 챙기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미중 간의 이런 흐름들. 자, 결론적으로 미국은 뭐 단기적으로 출렁임이 있겠지만 여전히 버블을 만드는 트럼프 정부의 숙명이 있습니다. 우리 실전 투자 측면에서 여전히 버블을 즐기시면 좋겠어요. 연준도 압박하고 성장 계속 한다 하고 주변 이 딸랑 여러분들은 <laughs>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나중엔 터지겠죠. 나중엔 터지겠지만 이 부메랑들은 제가 그냥 참고로 계속 쌓아두면서 시장을 계속 chasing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밤에 미국의 8월 PPI 혹시나 출렁거리더라도 추세적으로 너무 겁내지 말자. 자, 거친 트럼프 정책들은 이 타코 드는 가운데서 이 부메랑되는 흐름들 제가 주변 관심배까지 <laughs> 떠났는데 이건 제가 보는 면이니까 시장 뉘앙스 측면에서 참고로 보세요.
자, 결론적으로 미국은 여전히 딴 나라도 좋지만 이 고립주의가 심화되는 관계라 보고 쏠려서 AI 플러스 반도체, 헬스케어 같이 꾸준하게 쏠리게 제가 발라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린 비미국 쪽 자산 투자가 좋다는 얘기 꾸준히 드리고 있고요. 자, 뭐 미국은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이 여기에서 모멘텀 발라낼 수 있어요. 자, 전일 유럽도 상승했고 아시아도 오늘 전부 다 상승했기 때문에 기분 좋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금도 자산 배분 측면에서 3678불 신고가 유지하고 있고요. 자, 비트코인이 지금 출렁거리 조금 약한 편이죠. 11만 7천 불인데 제가 볼 때는 순환매 측면이기 때문에 얘도 들고 있으면 <laughs> 순서가 돌아올 거라 봅니다. 홀더는 홀딩이고요. 자, 유럽은 어제 말씀드렸던 프랑스 잘 넘어가서 어쨌든 큰 흐름이 괜찮기 때문에 공포팔이 이번에 잘 안 속았습니다. 일본은 또 오늘도 0.6% 올라가면서 신고가 계속 만들고 있어요. 일본도 보니까 반도체 좋더라고요. 자, 중국도 1.2% 올라가면서 신고가 이틀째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어쨌든 해외 쪽 돈이 들어오고 글로벌리하게 EM 중화권의 흐름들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우리나라한테 좋다는 얘기 드렸죠. 자, 가권, 아시아에서는 가장 중요한 반도체 국가. 오늘 가권 지수도 신고가, TSMC는 2% 넘게 확 올라갔는데 단순하게 bubbling 기대감이 아니라 8월 달에 매출이 났어요. 또 올라갔습니다. 이거는 YY가 아니라 전월 대비 MOM 기준으로도 33%나 매출이 급증하면서 TSMC도 신고가 시원하게 잘 내고 있죠. 전체로 우리나라 전체 반도체 다 좋은 그런 흐름입니다. 자, 반도체 국장 우리나라 계속 키우시면 좋겠어요. 근데 반도체는 기준이고 확산된 흐름에서 우리는 더 좋은 섹터테마 수익을 만들 수 있죠. 자, 우리나라 잠깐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지금 월봉이 상당히 이쁘게 나오고 이제 역사적 신고가가 3318포인트야. 이제 3312포인트인데, 자, 상대적으로 오늘 코스닥이 좀 약하네. 미국으로 다 말씀드릴 텐데 오히려 코스닥에서 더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주 지금 약하잖아요. 먹을 게 되게 많다는 얘기예요, 코스닥이. 자, 9월 달에 드디어 변화가 왔고, 자, 신고가 뜰는 가장 원인이 이 정책을 잘해야 된다. 코스피 5천을 후속 조치 잘 내야 되는데 지금 기대감이 살고 있죠. 그 다음에 수출 증가나 성장주, 돈 벌 수 있는 기업 섹터가 올라오면서 얘들이 전부 다 올라가는 대장주, 대장 섹터라 보시면 돼요. 자, 외국인 보여드릴 거예요. 자, 외국인의 큰 흐름이 박스에서 돌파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었는데 지금 올라가도 우리나라 이제 PBR 1.1배야. 1.1배인데 저는 이제 뭐 50억 대주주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올 게 배당소득이잖아요. 그게 지금 25% 나올 거라 저는 보는데 시간 좀 걸리겠지만 그러면 PBR 1.1배가 아니라 1.3배까지 팍 튄다 봐요. 제가 우리 파트 2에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텐데 여전히 정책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섹터별로 잠깐 볼게요. 섹터가 어쨌든 반도체를 외국인이 꾸준하게 급증을 이번에 집중을 하면서 삼전과 하이닉스로 특히 소부장 확산되면서 역사적 신고가 시도를 잘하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도 좋아요. 바이오 되게 좋다가 며칠 살짝 쉬고 있는데 여전히 쉴 때는 오히려 더 좋은 흐름으로 저는 보고 있죠. 오늘 조정은 순환매 측면이니까 추세 문제 아닙니다. 자, 조방원도 박스고 하반기에 조금 바뀌어서 제가 조금 박스 등락 보지만 지수가 신고가 나니까 지수 돌파로 자금이 유입되면서 올라오는 게 좀 보입니다. 물론 예전처럼 가는 게 아니라 저는 조선주 보고 있는데 새로운 종목을 뽑는 게 저는 좋다고 보고 있어요. 자, 그 외 주요 섹터인 자동차, 은행, 증권, 지주사 묵직하지만 정책 기대 때문에 오늘도 반등을 주고 있고요. 하지만 제가 선별 측면에서 <laughs> 2차 전지는 안 한다는 얘기 꾸준히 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안 하고 잘 빼고 우리는 그냥 참고로 보잖아요. 여전히 트럼프는 그린 산업을 누릅니다. 글로벌적으로 사실 그린 산업들은 풍력, 태양광, 2차전지, 전기차는 돈이 필요해요. 예, 보조금 필요한데 아시겠지만 경기를 부양해야 되지만 돈은 한정이 있기 때문에 가성비 쪽으로 안 좋고, 물론 나중에는 좋지만 지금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여전히 중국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중국과 대항하기로는 여전히 이쪽이나 전기차는 안 좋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AI 확산되다 보니까 반도체가 되게 좋고 오늘은 전력주까지 간만에 올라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시장 대비해서 참고로 봐주세요. 자, 외국인 수급을 한번 설명 크게 드릴 겁니다. 자, 외국인이 오늘 1.1조 원 아주 크게 크게 사고 있어요. 간만에 지금 되게 많이 사고 있는데 1.2조네요. 근데 또 반대로 개인은 역대로 2조 넘게 팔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시장에서 볼 수 있는 신호예요. 단기로 등락은 모르겠지만 이 큰 흐름이 외국인들이 보여준다는 얘기고, 제가 말씀드렸던 6월부터 시장이 변했다 했잖아요. 시장이 변하고 간만에 제가 돌아와서 삼전이나 그때 패시브를 많이 샀을 때인데 이 정책 때문에, 자, 그때 이후로 올해 들어서 코스피는 9.7조나 사고 있습니다. 지금 그 10조 사고 있는 상태에서 외국인 돌아왔고 삼전 하이닉스로 그걸 만들고 있잖아요. 일단 9월 2일부터예요. 사실 9월 2일부터 근래 시장 chasing, 오 괜찮다 강하다 했던 이유가 또 삼전 하이닉 같은 걸로 2.6조나 외국인이 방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2025년에 6월부터 자기 포지션을 꾸준하게 여유있게 잘 구축하고 있어요. 특히나 근래는 반도체 보이는 거, 국장은 여전히 큰 출하하면서 애들이 외국인 맛집 만든다 말씀드렸고 개인은 반대로 역대급 매도하고 있습니다. 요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내용들이 중요한 게 많아서 한번 같이 봐주세요. 자, 외국인들이 볼 때 우리나라 지수에 대한 흐름들입니다. 달러 기준으로 보는 우리나라 증시인데 MSCI 우리나라 코리아 지수예요. 자, 오늘 박스를 시원하게 돌파했습니다. 시원하게 돌파했죠. 오, 정말 이제 올라가네. 새로운 시대 level up 되네. 하는데 이렇게 볼까요? <laughs> 달러로 보는 우리나라 코스피는 이제 여기 있어요. 지수로 봤을 때는 이미 3300 넘어서 고가 받지 않아요. 근데 달러로 봤을 때는 아직 이만큼 여유가 남았어요. 저는 이 정도 가야지만 살짝 판다 보기 때문에 올해나 내년 상반기 좋게 보면서 이 흐름들을 외국인은 충분히 모을 게 남았다. 코스피는 특히 삼전 기준으로 모을 게 많이 남았다. 이런 쪽을 공략하자는 얘기입니다. 외국인이 보는 큰 흐름.
방금 보여드린 EWY였어요. 자, 그 다음에 12630이나 233740이 신갖고 나면서 이제 지수 ETF인데 이런 것도 제가 의미를 파트 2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국인이 반도체에서 다 지수를 땡겨놨지만 그 뒤에 돌아가면서 순환매 될 섹터가 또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는 또 기다리시면 되고 신규로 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겠죠. 자, 대세상승 불국장 자신감 좀 가지시면서 우리 실전 포트로 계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말했던 강한 종목들 있죠. 강한 종목, 그래파워, 신고가 이 기준으로 보셨으면 잘 따라오셨을 거예요. 자, 예탁금이 아직 65조입니다. 근데 70조 찍었다가 6, 7, 8월 달에 박스였거든요. 박스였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슬슬 증가할 거야. <laughs> 예탁금 증가하면 코스닥도 좋고 종목 장세 좋기 때문에 매일매일 말씀드리는데 의미를 좀 봐드릴게요. 자, 앞에 말씀드렸던 한국 반도체 AI 케즘은 없다. 자, CT가 말할 때 물론 지금 AI도 좋지만 D램이나 낸드 쪽 모두 다 내년에는 공급 부족에 진입한다는 전망이 있습니다. 자, 외국인 순매수가 지금 단기로 하이닉스가 더 많이 사고 있고 저는 30만 이상부터는 조금은 참고로 볼 때 제 생각보다 더 같이 올라갔잖아요. 강하게 올라갔는데 전고점부터는 하이닉스는 조금 부분 직전하시는 게 좋고 오히려 삼성전자 우리 홀딩하면서 다음 타이밍 아까 말했던 외국인 여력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소부장도 좋긴 해요. 근데 우리는 딴 것들 사니까 소부장은 제한돼서 그런 강한들 몇 개만 챙기고 있습니다. 자, 로봇주. 로봇주도 괜찮죠. 지금 보시면 어쨌든 정책이든 수급이든 전반적으로 로봇 테마가 돈이 다 들어왔어요. 우리 갖고 있는 이제 클로봇 오픈 드렸죠, 어제. 로보티즈도 들고 있어서 수익이 30% 이상 다 나 있는데 추가로 들어갈 거라 보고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개가 더 있어요. 우리 종목이 전체가 10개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한 개 남은 것도 오늘 돈이 들어오면서 머리를 잘 들고 있는 로봇 테마, 필수 테마다. 자, 조선 섹터도 오늘 전반적으로 좋았습니다. 조반 올라갔는데 저는 개별주로 흐름이 돌아오고 새로운 종목을 찾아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뭐 근래 들어서 딴 거 막 치고받고 있지만 우리 종목들이 바닥에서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오히려 흐름들을 좋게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여유있게 기다리기 좋아요. 자, 바이오가 오늘 쉬었다 해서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이제 정책 얘기도 드리겠지만 오히려 50억 대주주 확정이 되게 되면 바이오로 흐름이 또 돌아올 수 있어요. 그럼 내일 흐름을 또 기대할 수 있고 어쨌든 엄민용 바이오 종목과 우리 대장 위주로 말씀을 하고 있죠. 근데 바이오에서 앞으로 진짜 몇 배가 나올 수도 있어요. 23년에 제가 10배를 먹은 적이 있습니다. 2차전지에서. 그런 흐름들 앞으로 장과 함께 진짜 기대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한류를 말한다는 우리 K컬처, 화장품 엔터를 들고 있는데 오늘 보니까 그 엔터 쪽에 박진영 이슈가 있었죠. 제가 장 끝나고 오늘 화장품은 APR 기준으로 잘 홀딩하시면 됩니다. 신고가 기대하고 있어요.
자, JYP 박진영이 지금 우리나라 정부 정책에서 대중문화교류위원회 공동위원장이 임명됐습니다. 이분은 일을 되게 열심히 하는 분인데 이분이 직접 한 얘기가 당연히 정부 요직이 부담이 커요. 근데 K-팝이 지금 특별한 기회가 도래했다. 이 기회를 꼭 살려보자는 결심으로 임명을 수락했답니다. 재보는 것도 그래요. 엔터가 지금 조금 쉬고 왔다 갔다 하지만 우리 투자 측면에서 정부의 강한 의지도 볼 수 있고 globally K컬처 시류를 꼭 필요하기 때문에 엔터와 화장품 계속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코스피 5000 특위입니다. 지금 정책에 대한 기대 때문에 장이 더 가고 있는데 내일 오전 10시에요. 오전 10시에 우리 이 대통령이 기자간담을 하면서 그때 50억 대주주가 확정될 수도 있고 이 증시를 보는 빅피처 코스피 5000 특위에 대한 얘기를 저는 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잘 쉬고 있지만 우리 코스닥이 더 투심 수급이 간단하기 때문에 이 흐름 이후에 코스닥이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배당소득 분리과세 25%가 최대치 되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PBR 1.3배 앞으로 20% 정도는 휙 올라갈 수 있다 보기 때문에 물론 당장은 아니겠죠. 이 정책 세법 개정에 대한 흐름을 계속 챙기겠습니다. 자, 다 끝났어요. 자, 우리 채널에 대한 소개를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가 지금 뭐 급하게 말 거 없이 시장 흐름과 함께 앞으로 섹터가 돌아올 여유있게 살 종목을 말씀드리기 때문에 꾸준하게 50%, 90% 이상씩 소박, 중박 꾸준히 모으시면 좋겠어요. 자, 새롭게 2개월째 이번에 가입해 주신 늘솜님 정말 가입 감사하고 환영합니다. 자, 우리 몸을 좀 푸셨으면 <laughs> 국장의 큰 관심을 시장 체이싱과 함께 잘 가져주시면서 제가 볼 때는 23년에 우리가 몇 배씩 나는, 10배씩 나는 게 있잖아요. 그런 흐름들이 우리나라에서 나올 수 있다 봅니다. 자, 꾸준하게 우리는 대장주 강강약약 잘 쫓아가시면서 이런 말이 있죠. 시장은 우려의 벽을 타고 오른다. 오히려 8, 9월 달에 우려했던 거를 깨고 시장 흐름들이 보이고 있고요. 실전 투자 측면에서 자, 파트 더 넘어가시면 현금에 대한 사용처까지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